안녕하세요. 여기 복자 야구. 아까 시 여기는 복자 야구. 아, 여기 저 아니 왜 아니 그 이렇게 해야 돼?
선생님.
선생님, 저, 저희의 브이로그 인- 인사하실래요?
인사해주세요, 인사.
Music teacher.
오케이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이쁘다, 원진.
어, 지현씨.
안아주.
어, 무서워요.
아, 그거 마약한 것 같아.
내가 먼저.
어, 왜 이렇게 멀리 있어? 이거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?
나도 해볼래.
그래?
얘?
야! 패션 안경 같아.
어, 내가 쓰는 찐따 안경인데, 이거 뭐지?
근데 이러는 거.
아, 이- 이런 거 위험 발언 안 되잖아.
아, 계속 찍고 있네, 이거.
찐따 같은 이런, 난 그럼 또 반성문 써야 되잖아.
어머, 맞다. 사과도 있어.
죄송합니다. 빨리 사과만 올려.
안녕하세요. 지연쌤입니다.
이금동 이건희 이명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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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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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이, 틱톡 좀 그만해!
어?
진짜
아. 얘들 어떡해.
근데 왠지 우리 이거 올리면 더 남친이 안 생길 것 같지 않냐?
어, 야, 나는 생길 것 같은데. 잘 지내고 있지?
아, 그렇네.
나의 첫사랑.
야, 이걸 찍어야 돼.
FL, FL. 이제 썸네일, 썸네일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야, 예나야. 너 과학 숙제 했니?
과학 숙제가 뭐야?
과학 숙제.
그거 그냥 되게 간단한 거 아니었어?
그래? 나 안 해가지고.
나도 안 했어.
오늘, 오늘, 그- 아니, 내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큰 거 했으면 내가 그때 당시 했을 거야.
어, 오케이.